밤하늘이 아직 완전히 걷히지 않은 새벽. 사원 안쪽 작은 뜰에는 고요한 공기만이 머물러 있었습니다. 하늘에는 희미한 별빛이 남아 있었고 동쪽 하늘가에는 아주 옅은 빛이 조금씩 번져가고 있었습니다. 나무잎에는 밤새 맺혔던 이슬이 조용히 매달려 있었고 바람 한 점 없는 공기 속에서 연못 표면은 거울처럼 고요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 고요함의 중심에 부처님께서는 늘 그렇듯 오래된 나무 아래에 조용히 앉아 계셨습니다. 숨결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차분한 호흡, 흐르는 생각마저 잠잠해진 듯한 그 모습은 마치 그 자리 자체가 하나의 기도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때 사원 바깥에서부터 서서히 발걸음 하나가 안쪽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아주 천천히, 그러나 무겁게 끌려오는 듯한 발자국 소리였습니다. 한 제자가 고개를 숙인 채 두 손을 길게 모으고 부처님이 계신 나무 아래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제자의 어깨는 깊이 내려앉아 있었고 얼굴에는 며칠 밤을 지새운 듯한 피로가 가득 묻어 있었습니다. 눈가에는 잘 마르지 않는 그리움의 흔적이 남아 있었고 입술은 몇 번이나 떨렸다 굳어지기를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부처님 앞에 이르러 마침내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지만 쉽게 말을 꺼내지 못한 채 한참 동안 침묵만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아무 말 없이 그의 숨소리, 그의 떨림까지 조용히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한참이 지나서야 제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스승, 저는 떠나간 인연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오래 쌓인 그리움과 후회가 섞여 있었고 말끝마다 숨이 걸리는 듯한 고통이 배어 있었습니다. 이미 저를 떠난 사람인데도 마음은 여전히 그 사람만 붙잡고 있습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혹시라도 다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마음 계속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인지 하루가 끝날 때마다 가슴은 더 무거워지고 잠자리에 누워도 마음이 좀처럼 내려놓아지지 않습니다. 제자는 떨리는 손으로 가슴께를 움켜쥐며 말했습니다. 스승, 한 번 떠나간 인연을 정말 그대로 보내야 하는 것입니까?
정말 다시는 붙잡으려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그의 말을 끝까지 조용히 들으신 뒤 실낱 같은 미소를 아주 부드럽게 지으셨습니다. 그대여, 그대의 마음이 지금 얼마나 아픈지 느껴진다. 떠나간 인연을 놓지 못하는 마음은 누구에게나 깊은 상처를 남긴다. 그러나 그 고통 속에서도 분명히 알아야 할 진실이 있다. 부처님의 목소리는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맑은 물 같은 울림이었습니다. 그대는 강물 위를 흐르는 나무잎을 본 적이 있는가? 제자는 살짝 놀란 듯 고개를 들었습니다. 네, 본 적이 있습니다. 스승. 부처님께서는 보리수잎 하나를 손가락으로 가볍게 만지며 말씀하셨습니다. 두 개의 나무잎이 같은 강물 위에서 만나 함께 떠내려갈 수 있다. 어떤 날에는 물결이 잔잔해서 오래도록 나란히 나아가기도 한다. 그러나 언젠가는 물살이 갈라지고 물길이 달라져 서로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된다. 아무리 함께 있고 싶어도 물의 흐름이 갈라질 때 나무잎은 서로를 붙잡을 수 없다. 부처님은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인연 또한 그렇다. 때가 맞을 때 만나고 흐름이 맞을 때 함께 머무르고 때가 다하면 흘러가게 되어 있다. 제자의 눈에는 어딘가 복잡한 감정이 스며들었습니다. 하지만 스승, 제가 조금 더 노력하면, 제가 더 잘하면 그 사람과의 인연이 다시 이어질 수 있지 않습니까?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좌우로 조용히 저으셨습니다. 그대여, 인연이란 노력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마음의 방향, 삶의 흐름, 업의 인연이 함께 맞아야만 비로소 다시 이어질 수 있다. 흐름이 이미 끝난 인연을 억지로 거슬러 붙잡으려 할 더 깊이 상처받는 것은 언제나 그대를 향한 그대 자신의 마음이다. 제자의 눈가에서 조용히 눈물이 한 줄기 흘러내렸습니다. 그렇다면 스승, 저는 이제 정말 완전히 손을 놓아야 하는 것입니까? 그 사람을 향한 마음을 이대로 돌려 세워야 하는 것입니까? 부처님은 잠시 눈을 감으셨다가 천천히 뜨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불꽃을 손으로 움켜쥐려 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고 있는가? 제자는 잠시 멈칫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손이 타고 아프고 상처를 입겠지요. 부처님께서는 그 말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렇다. 그대여. 불꽃은 멀리에서 볼 때는 따뜻한 빛이 되지만 손으로 꽉 쥐려고 할 때는 고통의 불이 된다. 지나간 인연 또한 그렇다. 놓아두고 바라볼 때는 추억이 되고 감사가 되고 가르침이 되지만 계속 손안에 붙잡으려 하면 그 불빛은 그대를 태우는 불이 되고 만다. 지금 그대를 괴롭히는 것은 인연 그 자체가 아니다. 그 인연을 놓지 않으려 하는 집착이다. 제자는 마치 가슴 깊은 곳이 뜨겁게 드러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스승, 제가 괴로웠던 것은 그 사람이 떠났기 때문이 아니라 떠난 사람을 계속 붙잡으려 했기 때문이었군요. 부처님은 살짝 미소를 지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렇다. 그대여. 떠난 인연은 그대의 잘못도 아니고 그를 탓해야 할 일도 아니다. 다만 흐름이 바뀌었을 뿐이다. 그 흐름을 인정하지 않으려 할 괴로움이 싹트고 자라나는 것이다. 제자는 해답을 조금씩 찾고 있는 듯 멍한 표정으로 연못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스승, 떠난 인연을 받아들이려면 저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아침빛이 조금씩 스며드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하늘을 본 적이 있느냐? 제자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네, 당연히 보았습니다. 하늘을 보면 무엇이 보이느냐? 구름이 떠 있습니다. 언제나 머물 것처럼 둥실 떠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모양이 바뀌고 어느새 다른 곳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부처님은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하늘을 손가락으로 가만히 가리키셨습니다. 구름은 흘러가지만 하늘은 그들을 붙잡지 않는다. 한 번 지나간 구름에 매달려 울지 않는다. 그저 구름이 머무는 동안 함께 머물러주고 떠날 때는 그저 보내줄 뿐이다. 그대의 마음도 그러해야 한다. 인연이 찾아올 때 기쁘게 맞이하고 머무를 때 그 시간을 소중히 누리고 떠날 때 억지로 붙잡지 말고 흐름대로 흘러가게 두는 것이다. 제자는 하늘을 한참 바라보다가 다시 조용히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하지만 스승님, 제 마음은 여전히 그 사람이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혹시 정말 극히 드문 경우일지라도 언젠가 다시 인연이 이어질 수 있지는 않겠습니까? 부처님은 제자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한다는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셨습니다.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면 다시 강으로 돌아오는가? 제자는 곰곰이 생각하다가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스승님. 강물은 바다에 이르면 강이라는 이름을 벗어버립니다. 더 이상 예전의 강이 아니겠지요. 부처님께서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그대여. 흐르는 물처럼 인연도 자연의 이치에 따라 흘러간다. 지나간 인연은 그 모습 그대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다른 모습이 되어 버린 것이다. 때로는 떠났던 인연이 다시 돌아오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다. 마른 강에 비가 내려 다시 물이 흐르는 것처럼 오래 끊어졌던 연락이 어느 날 문득 다시 이어질 수도 있다. 그러나 그것은 그대가 붙잡았기 때문이 아니라 흐름이 다시 닿았기 때문이다. 돌아올 인연이라면 그대를 붙잡지 않아도 돌아온다. 돌아오지 않을 인연이라면 그대를 쥐어짜듯 붙잡아도 결국은 흘러가고 만다. 제자는 그 말을 들으며 소나귀의 힘이 조금씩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떠난 인연을 붙잡는 대신 무엇을 해야 하는 걸까요? 부처님은 잠시 연못을 바라보셨습니다. 연못 위 잔잔한 물결 위로 작은 나무잎 하나가 떠가고 있었습니다. 저 연못에 돌을 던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느냐? 제자는 즉시 대답했습니다. 물결이 일고 파문이 멀리까지 번져나갑니다. 그렇다면 시간이 지나면 그 물결은 어떻게 되는가? 언젠가는 다시 잔잔해집니다.
연못은 다시 고요를 되찾겠지요. 부처님은 연못 표면을 바라보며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그대여. 인연도 그러하다. 처음에는 큰 파문처럼 그대의 마음을 흔들고 눈물과 그리움, 후회의 물결을 일으키지만 시간이 충분히 흐르면 그 마음 또한 서서히 잔잔해지는 날이 온다. 처음부터 괜찮을 수는 없다. 그러나 영원히 괴로울 필요도 없다. 물결은 흔들리다가 언젠가는 가라앉는다. 제자는 눈을 감고 자신의 마음에 이는 파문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그 물결은 지금도 여전히 크게 출렁이고 있었지만 언젠가는 이 또한 잔잔해질 수 있으리라는 희미한 믿음이 조용히 마음속에 피어올랐습니다. 하지만 스승, 마음이 쉽게 가라앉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제자의 물음을 듣고 조용히 한 손을 들어 보이셨습니다. 물을 손으로 꽉 움켜쥐면 어떻게 되는가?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됩니다. 그렇다. 뜰의 물도, 강물도, 연못의 물도 움켜쥐려 할수록 더 빨리 빠져나간다. 그러나 손을 가만히 펴고 두면 물은 그저 흘러간다. 그대의 마음도 그러하다. 떠난 인연을 손으로 꽉 움켜쥐려 하면 할수록 그대의 마음만 더 아프고 지쳐간다. 하지만 살며시 손을 펴고 그 인연을 바라보기만 할 때 그 인연은 그 나름의 흐름을 따라 자연스럽게 흘러간다. 제자는 마치 손안에 꼭 쥐고 있던 무언가를 서서히 내려놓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스승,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사람을 붙잡으려 했던 것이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 했던 시간과 그때 느꼈던 감정을 계속 움켜쥐려 했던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매우 조용하고 다정한 빛으로 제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그대여. 많은 이들이 사람을 그리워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그 사람과 함께 했던 감정과 순간을 그리워하는 경우가 많다. 기쁨, 설렘, 안정감, 인정받는 느낌. 그 감정들은 이미 그대의 마음속에 흔적으로 남아있다. 그러나 그 감정을 붙잡기 위해 사람을 붙잡으려 할 때 괴로움이 생긴다. 사라지지 않으려는 마음이 오히려 그대를 더 크게 찌르는 것이다. 제자는 그 말을 듣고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 사람의 얼굴, 함께 웃던 순간 서운함과 후회가 함께 떠올랐다가 조금씩 다른 빛깔로 변해갔습니다. 스승, 그렇다면 떠난 인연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겠습니까? 부처님은 나뭇가지 끝에 맺혀있던 작은 이슬을 가리키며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이슬은 밤이 깊을수록 맺힌다. 그리고 해가 떠오르면 조용히 사라진다. 그러나 사라졌다고 해서 정말 완전히 없어졌다고 할 수 있는가? 이슬은 공기 속으로 스며들어 다른 형태의 물이 되고 또 다른 생명에게 닿는다. 인연 역시 그러하다. 떠났다고 해서 모든 것이 사라진 것은 아니다. 그 인연을 통해 그대가 배운 것, 깨달은 것, 그대 안에 남은 변화는 여전히 그대와 함께 있다. 인연은 떠나도 그 인연이 남기고 간 가르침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제자는 천천히 고개를 숙이며 깊게 절을 올렸습니다. 스승, 이제는 알 것 같습니다. 떠난 인연을 억지로 되돌리려 하기보다 그 인연이 내 안에 남긴 것들을 소중히 품고 가야 한다는 것을. 부처님은 그의 절을 조용히 받아들이며 온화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렇다. 그대여, 떠난 인연을 놓아주는 것은 그 사람을 버리는 것이 아니다. 그 사람을 향한 원망과 집착을 놓고 그 사람을 통해 배운 것들을 그대의 삶 속에 살려두는 것이다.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놓아줌이다. 연못 위로 아침 햇살이 조금씩 내려앉고 바람이 아주 작게 잔잔한 물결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제자는 그 모습을 가만히 바라보다가 다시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 그래도 가끔은 그 사람이 너무 그리워질 것 같습니다. 그때 제 마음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연못에 떨어지는 작은 낙엽 하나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바람이 불면 나무잎은 가지에서 떨어진다. 그러나 잎이 떨어졌다고 해서 나무가 자신을 탓하거나 세상을 원망하지는 않는다. 나무는 그저 계절의 흐름을 따른다. 그리움이 일어나는 것 자체는 막을 수 없는 자연스러운 마음이다. 그러나 그 그리움에 자신을 묶어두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움이 올라오는 순간 그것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그리움조차 하나의 파도처럼 바라보아라. 조금 일다가 사라지는 물결처럼 이 또한 지나가는 마음임을 기억하라. 제자는 그 말을 들으며 천천히 가슴에 손을 얹었습니다. 스승, 지금 제 마음에 올라오는 갈망과 집착이 무엇인지 이제부터는 조금 더 잘 들여다보겠습니다. 제가 붙잡고 있던 것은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이 남기고 간 감정과 시간이었다는 것을 잊지 않겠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그대여. 그 마음을 알아차리는 순간 집착은 조금씩 힘을 잃어간다. 떠난 인연을 놓는다는 것은 그 사람을 지우는 것이 아니다. 그 인연을 통해 그대가 더 깊어지고 더 자비로워지고 더 단단한 사람이 되는 것이다. 과거를 놓아줄 때 현재가 보이기 시작하고 현재를 제대로 살기 시작할 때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자리가 열린다. 제자는 숨을 크게 한 번 들이마셨다가 길게 내쉬었습니다. 그 한 번의 숨 속에서 오랜 세월 쌓여있던 매듭이 아주 조금씩 느슨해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스승, 이제 저는 떠난 인연을 억지로 붙잡지 않겠습니다. 그 인연이 내게 남겨준 것을 감사함으로 기억하고 제 앞에 새로 열릴 길을 한 걸음씩 걸어가겠습니다. 부처님은 제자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잘 들었다.
그대여, 인연은 강물과 같아서 억지로 막으면 고여 썩고 자연스럽게 흐르게 두면 맑은 물이 된다. 떠나는 인연을 붙잡지 않고 자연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순간 그대의 마음은 비로소 자유로워진다. 그리고 자유로워진 마음에만 새로운 복과 인연이 머무를 수 있다. 제자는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 얼굴로 부처님께 다시 한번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새벽의 하늘은 어느새 완전히 밝아져 있었고 안개는 조금씩 걷혀 나무들의 윤곽이 또렷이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떠나간 인연이 완전히 잊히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인연을 붙잡 스스로를 태우는 불꽃으로 삼지 않고 그 인연이 남겨준 따뜻함과 가르침을 조용한 등불처럼 마음에 켜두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다가올 새로운 하루, 새로운 인연, 새로운 길을 향해 한 걸음, 또 한 걸음 침착하게 내디디기로 했습니다. 당신의 마음에도 이미 떠나간 인연이 있을지 모릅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사람을 여전히 붙잡고 있는 마음이 어딘가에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말씀처럼 떠난 인연을 놓아주어야 당신의 마음은 비워지고 비워진 그 자리에 새로운 평온과 새로운 복이 천천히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억지로 붙잡으려 했던 손 살며시 펴보아도 좋습니다. 흘러갈 인연은 흘러가게 두고 머물 인연은 자연히 머물게 두며 지나간 사람보다 지금 이 순간의 당신 마음을 조금 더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하루가 연꽃처럼 피어나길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